안녕하세요, 바닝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주에 이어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언박싱 한 후에 미니 룩북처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택배부터 뜯어볼게요. 첫 번째 제품은 썸플레이스에서 주문한 무스탕 자켓이에요. 이렇게 옷걸이와 함께 배송이 오고요. 이번에 무신사 블랙 프라이데이 때 구경하다가 귀여운 퍼자켓을 발견해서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이 제품은 이렇게 포근하고 따뜻한 무드가 나는 무스탕 퍼자켓이에요. 이거를 브라운 컬러랑 고민을 하다가 블랙 컬러로 이렇게 주문을 해봤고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 복실복실한 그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안감도 되게 부들부들한 소재감이에요. 다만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두께감이 조금 얇은 편이고요. 이건 입어보고 자세히 설명 한번 다시 드릴게요. 짠! 퍼자켓을 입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되게 귀엽고 포근한 무드의 퍼자켓인데요. 입어봤을 때 보온성은 한겨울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딱 입기 좋은 두께감인 것 같아요. 퍼자켓을 구매할 때 되게 부해 보이거나 고릴라 핏이 될까봐 걱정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퍼자켓치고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는 제품인 것 같고요. 딱 제가 생각하던 디자인과 핏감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인데요. 조금 더 귀여운 무드를 찾으신다면 브라운 컬러를 추천드리고 활용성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 컬러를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 택배를 뜯어볼게요. 두 번째 택배도 겨울 아우터를 주문을 했는데요. 이 제품은 피지컬 에듀케이션 디파트먼트의 puffer 자켓이에요. 저는 블랙 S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요. 요즘 다양한 브랜드에서 이런 puffer 자켓이 보이고 있는데요. 동글동글하고 좀 빵빵한 무드의 puffer 자켓을 찾다가 이 피지컬 에듀케이션 디파트먼트 제품을 구매하게 됐어요. 딱 첫 인상은 제가 생각하던 그런 puffer 자켓이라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이 제품의 키포인트는 같은 재질의 이 곰돌이 키링이에요. 이 제품을 보고서 더 구매를 결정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안주머니도 있고 되게 생각보다 빵빵한 느낌이라서 한겨울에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puffer 자켓을 입어봤는데요. 딱 제가 생각했던 그런 동글동글한 puffer 자켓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소매 부분은 시보리로 잡혀있어서 바람이 덜 들어오고 따뜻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곰돌이 키링을 달아줬는데요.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같은 소재감이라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주머니 안감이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 넣었을 때도 너무 따뜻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후드가 있어야 겨울에 따뜻하더라고요. 저는 너무 대만족하는 puffer 자켓입니다. 추천! 다음 제품은 하몽에서 주문한 택배인데요. 이 제품은 하몽에서 구매한 플리츠 스커트 팬츠예요. 이렇게 charcoal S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요. 이게 블랙 컬러도 있어서 엄청 고민을 하다가 조금 더 오묘한 컬러감의 차콜 컬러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아예 팬츠가 내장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조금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문을 해봤어요. 이 제품도 한번 입어볼게요. 짠! 이렇게 쓰리타임즈 다우니 top이랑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이렇게 블랙 컬러랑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되게 오묘한 차콜 컬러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안쪽은 아예 바지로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위에 플리츠 랩 형식으로 덧대어져 있는 디자인이라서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고요. 뒷모습도 보시면 되게 딱 깔끔하게 빠진 스커트 팬츠이고요. 이렇게 끈을 늘어뜨려서 연출해도 되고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해도 되는 제품이고요. 짧은 스커트를 도전해보고 싶은데 기장감이 너무 부담스러우실 때는 이렇게 팬츠가 내장되어 있는 스커트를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지그재그 직진 배송으로 주문한 택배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옵텐소에서 주문한 목걸이에요. 옵텐소 쇼핑몰은 무채색 코디도 예쁘고 되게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많아서 자주 구경하는 쇼핑몰인데요. 이 제품은 적당한 두께감의 체인 목걸이에요. 제 유튜브 이름인 바닝의 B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 제품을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이렇게 큰 B 펜던트에 끝쪽에는 작은 B 펜던트가 이렇게 드롭되는 형식이라 매력적이더라고요. 이 제품은 10,000원 초반대에 직진 배송이 되는 제품이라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실버 컬러이고 적당한 두께감의 체인 목걸이라 되게 활용성이 좋을 것 같아요.
이 B 펜던트가 제 마음을 이렇게 사로잡았어요. 제가 요즘 직진 배송을 되게 많이 시키고 있는데 다음 택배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블루시티에서 주문한 knee socks예요. 겨울에는 이런 knee socks가 꼭 필수템이잖아요. 이 제품은 차콜 컬러이고요.
이거를 기장감 짧게 해서 운동화랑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 아예 이렇게 길게 착용하면 스커트랑도 조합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신어보고 괜찮으면 다른 컬러도 주문하려고요. 다음 제품은 제 영상에서 빠질 수 없는 쓰리타임즈 택배인데요. 스탐은 우체국 택배라서 배송이 너무 빨라서 좋은 것 같아요. 거의 직진 배송급으로 되게 빨리 오더라고요. 제가 주문한 제품은 one shoulder 버튼티 블랙 컬러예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 무물에 셀말했을 때 반응이 너무 좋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입어보고 올게요. 짠! One shoulder 버튼티를 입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halter neck이랑 이렇게 슬릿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요. halter neck 아니면 dual 탱크탑을 같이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신축성이 좋은 골지 소재의 티셔츠이고 이렇게 밑단이 사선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소매 기장감도 딱 예쁘게 떨어지는 기장감이고요. 이렇게 슬릿 스커트랑 매치해도 예쁘지만 저번 주 언박싱 영상에서 나왔던 비엠프롬 프롬스쿨 스커트랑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아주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음 택배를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CTC 브랜드에서 보내주신 선물 제품이에요. 이런 빈티지한 차콜 컬러의 브이넥 집업인데요. 아직 입어보진 않았지만 너무 제 스타일인 제품인 것 같아요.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짠! 이렇게 보헤미안 서울 숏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코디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되게 신축성이 좋은 소재의 집업인데요. 넥라인은 브이넥으로 되어 있고 왼쪽 가슴 상단에는 이렇게 포켓 포인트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몸통 밑단이랑 소매 끝에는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바디라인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는 핏이에요. 오묘한 차콜 컬러감부터 핏감까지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아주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도 지그재그에서 주문한 택배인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지그재그 핑크뮬리라는 쇼핑몰에서 주문한 이런 니트 팬츠예요. 요즘 이런 숏한 기장의 니트 팬츠가 많이 보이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퍼 니트 팬츠이고요. 제가 소장한 퍼 가디건이랑 매치하면 셋업 느낌으로 예쁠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니트 팬츠를 입어봤는데요. 이게 Y존 부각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바지 자체는 신축성이 좋은 편이에요. 이렇게 블랙 스타킹에 블랙 어그까지 같이 매치해주면 겨울 코디로 딱인 것 같아요.
이렇게 노스페이스 레오파드 패딩이랑 같이 매치해주려고 구매를 했는데요. 이 코디에 블랙 어그나 루루서울 엔젤 퍼부츠 블랙 컬러를 같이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니트 팬츠 입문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언박싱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